저의 눈치를 한참 보고 있는 네, 형님을 보고 계십니다. 그거 아십니까? 이 형님 지금 그 손에 있는 종이랑 지금 뭐랑 보면서 비교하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검은색 종이에요. 봐봐, 뭐 있는 척 하잖아. 어? 이게 있나? 아, 나 놀고 있었는데. 아, 일어난 척 해야겠다. 에이, 모르겠지? 에이! 뭐 이러면서. 그래요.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말이죠, 한국 경찰 특집 앵콜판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GTA 5 경찰 모드 시즌 3 그 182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You have the right to remain silent.
Units respond code 3. We have a Grand Theft Auto.
어? 어떠? 어? 이 무슨 원리야? 이 무슨 어? 아니 뭐, 와, 박수!
Ambulance. Assistance required in Mission Row.
Wow, got engine, got 물리 엔진. 이게 물리 엔진이면 이거는 불 엔진? 아, 분리 엔진이구나. 미안합니다. <laughs> 야, 진짜 이 무슨 <laughs> 아니 그 정도 거리인데 텔레포트를 한다고? 와, 홍길동인 줄? 빨리 와! Teleport? Teleport? 어딨어? 아, 저기 있다. 네, 다음 주에 저 스타릭스 차량 한번 대볼게요. 빨리 와! 자, 차가 오는 동안 저는 차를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임 지렸고. 자, 권총 꺼내고 됐어. 자, 여러분들이 소나타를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예, 오늘도 소나타를 준비해봤습니다. 예, 저번에는 소나타 DN8 했는데, 아, DN8.
All units monitoring. We just received a complaint about a speeding vehicle. From what we can make out, the description matches a possible wanted suspect.
오늘은 예, LF 소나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4.
다 나왔어? Nice. 죄송합니다. 고의는 아니었어요. 그냥 허공에다가 허공에다가 그냥 주먹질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그 멀리 있는 사람한테 다가가가지고 때려버리네요. 미안합니다. 됐죠? 오케이. Let's get it. 어이가 없네. 라디오. 뭐? 뭐더? 인성이? 자, 비상등 끄고, 뭐야?
Citizens reporting a suspicious vehicle in Rancho. Units respond code 2.
실합니다.
자, 지금 현재 어떤 한 수상한 차량이 불법 주차하고 있다는 걸, 불법 주차라고 하더나? 불법 주차야?
I checked that disturbance call and complainant was gone. I'm clear that call. We'll check your 911.
아, 그냥 수상한 차량이 주차되어 있다. 알겠습니다. 가볼게요. 도대체 뭐가 수상한 거지? 그러니까 수상하다는 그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뭐 안에 사람이 있는데 뭐 졸고 있다. 아니면은 깨우려고 창문을 두들겼는데 반응이 없다. 뭐 그런 건데, 어딨어? 이 차야? 그러네? 어, 뭐야? 뭐야? 응, 안돼. 내가 더 빨랐죠?
LSPD! Get your hands up!
에휴,
Please don't.
정신 차렸구만.
Down on the ground!
Down on the ground. 뭔말할 때 엎드리는 게 좋을 거예요. 아시겠죠? 아! 튀겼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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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자, 이번에는 GTA5 동네에서 가장 부자 동네인 여기를 뭐라고 하더라? 아, 바인우드 힐스. 여기서 한번 순찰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나타라고 무시했다가는 여러분들 큰 코 다칩니다. 아, 여러분들은 어리시니까 에코겠네요. 네. 오! 야, 아재 개그 치는 <laughs> 동시에 갑자기 <laughs>
Fuck this shit.
자, 땡기시오. 오, 또 박았어. 괜찮아요? 술 마셨어? 반갑습니다. 아가스. <clears throat> 그래요. 두 명이야? 한 명인데?
Let's see some ID, huh?
SSMID, 어? 자, 여성분, 2000, 아, 놀래라, 어? 아, 73년생. 아, 놀래라. 오케이, 오케이. 다 정상이죠? 오케이, 다 정상이고. 정상인데, 혹시 술 마셨나요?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예, 바로 음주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와, 봤죠? 아, 따라 경찰의 직감. 아, 저는 경찰이 아니니까 뭐 그냥 저희 직감. 근데 술에 취한 건 아닌데, 네, 아까 한 행동으로 봐서는 네, 운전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리시고. 저 인성 봐라. 자, 택시 타고 가세요.
Wait!
Wait! 전화번호, 아니 뭐래. <clears throat> 그래요. 이 동네 운전 이상하게 하는구만 이거. 자, 제가 택시 불러드릴게요. 자, 당신 Go! 하지 말고! 오! 됐죠? 오케이. 아, 그만 와! 다시 stop. Stop. 다음 당신. 아니 가. 왜 안 가? 가요. Go. Let's go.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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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또? Wow. 난장판이구만 이거. 자, 일단 빨리 빼자. 자, 이 차는 저희가 견인시켜드리겠습니다. 아, 보험회사를 부를까? 아니지, 아니지. 이거 사고 아니니까 그냥 견인차 부르겠습니다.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Vinewood Hills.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오케이. 자, 빨리 가자. 자, 비켜야지 이 차들이 가죠. 그죠? 오케이. 네, 차를 잠시 예, 다른 집 앞에다 세우겠습니다. 아따, 집 좋네. 아이고, oh yes. 자, 이러면 이제 뚫리죠? 오케이. 가시고. 어휴! 고개 운전하시네. 오! 왜 안 가? 가요. Let's go. 뭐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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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Let's go. Go! 아우, 아우, 좌회전한 거였어요? 강제로 <laughs> 직진시켰네. 됐죠? 오케이, 됐어. 그럼 빠지겠습니다.
Market. Respond code 3.
또 강도야? 아유. 실례합니다. 오른쪽 밑에 시간 보이죠? 네, 저 시간 안에 빨리 안 가면은 네, 범인들이 도망갑니다. 물론 잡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도망가기 전에 가서 잡는 게 낫겠죠? 나오시오. 나와, 나와, 나와. 맞죠? <laughs> 입구를 막아버리기. 못 나와. 총 쏴?
Go away!
아, 잠깐만요.
No fucking way!
응, 안돼.
Don't make me use this!
총 안 버려?
Holy!
한국 사람이야? 응, 어? 안 버려? 버려, 씨가. 어우, 준효비, 어우. 어, 뭐야, 죽었어? 아! 아!
All units, gunshots reported in Vinewood Hills.
아, 지금 바쁜데.
Ambulance, assistance required in downtown Vinewood.
앰뷸런스. 괜찮으세요? 오늘은 그만 퇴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야, 큰일 났다. 내가 못 나간다. 아, 됐다, 됐다, 됐다. 못 나가게 하려고 딱 막았는데. <laughs> 자, 형님, 예, 대신 좀 해주세요. 저는 빨리 가보겠습니다. 자, 총성이, 아, 총성이 아니고 총을 난사했다고 해야 되나? 자, 여긴데. 아, 아니, 그때 그 친구 아니야? 아닌가? 반갑습니다. 아, 들은 거라고? 예, 그러니까 총성을 들었다는 신고를 받고, 예, 출동했습니다.
Hey.
아, 놀래라 얹었어. 길 건너에서 총소리가 들렸다고 했는데, 이제 경찰관이 혹시 그거 폭주 아니에요? 했더니, 아, 아닙니다. 그 확실히 총성이에요. 이제 이런 거죠. 아, 시민 착하네. 경찰관 보고 조심하세요. 이렇게 하시네요.
Target last seen in downtown Vinewood.
바로 옆인데? 아, 참고로 이 경찰차는 빛 반사가 됩니다. 이 경찰 그 로고하고 노란 색깔이. 어, 쏜다. 얘야?
Fucking shit! What the hell?
장전하네? 어머나! 어, headshot!
We are code 4.
에이, 차 왜 타?
Suspect neutralized. No further units required.
이 사람 뭐하는 사람이야? 저번에도 나왔던 거 기억나는데. 뭐냐? 어, 뭐야? 어, 코로나.
Assistance required in downtown Vinewood.
뭐, 나 뭐 들고 있는 거야? 아, 됐다. 뭐야? 아!
Dispatch, suspect located. Moving to engage.
빨리 견인해 주시고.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 in downtown Vinewood. Assistance required in downtown Vinewood.
경찰, 아, 오케이. 코로나 왔죠? 빨리 가볼게요.
Queen 2, we're in the area. Perp located, in pursuit.
어쭈?
This is Eagle 7, currently tracking suspect heading north.
어딜?
Dispatch, suspect is on foot.
어디서? 오케이. 아! 아. 네, 대신 체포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아, 나 아까 뭐 눌렀지? 아, 아니구나.
You are under arrest.
어, 아닌데? 아. 됐어.
No, I'm not gonna accept pilot.
No! 쫙! Nice. 허리 쫙 피고. 됐죠? 오케이.
Fucking sick.
감사합니다.
I don't care if it's practically a law
연행해 주시고.
Assistance required in West Vinewood.
I heard of a place where this guy drinks out of his basement.
차에 뭐 있냐?
Sounds real urban.
좀 볼까요? 차에는 갈색깔 가방에 돈 들어있고. 그래서 도망갔구나.
All right, peace, bro.
혹시 아까 그 편의점 강도하고 한편 아닌가? 돈 두고 훔쳤네. 아, 그러니까 도망가지.
Get out of here.
됐죠? 가끔씩 이런 식으로 신고가 안 들어와도 근처에서 이상한 행동해가지고 또는 속도 위반을 해가지고 또는 난폭 운전해가지고 예, 갑자기 추격전이 시작되는 경우도 있어요. 됐죠? 오케이. 마이크 좀만 돌릴게요. 됐다. 오케이. Good. 자, 일단은 예, 차를 다시 세워놓고,
You know who look good sitting next to you in that
됐어. 이렇게 세워놓고, 자, 오토바이 가서 이제
Thank you.
구경하지 말고 Go! 자, 이 차는 견인시키겠습니다.
Thank you.
됐죠? 오케이.
Tow truck.
Go! Go!
Assistance required in West Vinewood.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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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뭔가 자꾸 신고 자꾸 들어와. 다시
Hi, Mercy. Big Mama, that's the first place we went.
가볼게요. 아, 이쪽이야?
Units respond code 3.
코드 3야? 어, sorry.
여긴데? 공사장? 목격자가 있다고? 어우, 아, 집인가? 실례합니다. 집 아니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차를 잠깐 세울게요, 여기다. 아, 이쪽에, 아, 잠깐만요. 그럼 다시 차로. 아, 이 사람이야? 오우씨, 뭐야? 테이저건?
Assistance required in West Vinewood.
어디서 테이저건을? 여기까지 안 잘려? 테이저건 사용법 모르시네요. 아이고, 아이고, 습관적으로 머리 쏴버렸네. 응, 안돼. 응, 안돼. 응, 안돼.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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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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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님, 나 안 도와줘? 야, 야, 어?
Hey, Billy.
웃기고 자빠. 오, 아니.
We are code 4. Suspect neutralized. No further units required.
아, 이게 좀 뭔가 많이 꼬였다 지금. <laughs> 잠깐만, 아니, 이게 아닌데?
Ambulance. Assistance required in West Vinewood.
나도 반격하려고 테이저건 쐈는데 너무 근접해가지고 또 때려버렸네. 아, 미안합니다. <laughs> 오, 체어맨. 자, 구급차 빨리 오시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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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참 어이가 없네. 살려주시오, 제발. 내 목숨은 당신 손에 달려있소이다. 맞다. 깨레고. 아, 비키라고요? 알았어요. <laughs> 자, 불은 비춰드릴게요. 됐죠? 오케이. 됐다. 오, 살았다. 오. Nice, nice, nice. 예, 제 목숨은 보존됩니다. 아, 보존됩니다? 말 이상한데? 제 목숨을 구했습니다. <laughs> 보존된데 약간 좀 이상한데? 자, 들어가 주시고. 됐죠?
됐어. 오, 놀래라. 아, 나 저 무서워. <laughs> 됐죠? 오케이. 그럼 이제 빠지겠습니다. 자, 지금 날이 밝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새벽 6시, 새벽 6시, 새벽 6시, 새벽 6시!
All units, we have shots fired at an officer in West Vinewood, code 99, all units respond.
아, 운 더럽게 좋네, 진짜. 실험 무시한 사람 잡으려 했더니, 아. 코드 99?
Need some backup! Now would be good! Copy that, dispatch. Animals on the loose.
I'm low on ammo. 잘 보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퍼컷. 아, 어퍼킥.
We got it!
됐죠? Come on, let's go. 경찰, 아유! EMS 빨리 빨리 빨리.
Ambulance, assistance required in West Vinewood.
이거 안 되지? 아, 됐다, 됐다, 됐다. 제가 형님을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살아나시오. 우리는 당신 없으면 안 됩니다. 뭐 이 차. 아, 그래요?
Get a move on.
빨리 빨리 빨리. 구호차 빨리 와. 텔레포트? 됐다.
You're covered!
아! 아. 그렇게 형님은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 소중한 형님을 잃었습니다.
Move quickly, people.
아.
Oh man, this is awful.
자식아! 자, 에이! 에이, 에이! 라이플이었어? 아유. 에이. 돌아가셨네, 에이.
It's a wrap, bro. They're gone.
그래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네, 다음 주에는 암행 소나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하고요. 예, 내일은 또 뉴욕 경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 오늘은 전설의 경찰 차량, 네, 크라운 빅토리아를 타고 한번 출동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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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을!
Look at this idiot.
아우! Headshot! 네, 전설의.